네, 이번에는 11번째 질문 드릴게요.
네.
이번에는 조금 선생님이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되는 시간이에요.
네네.
2021년 미리 보는 좀 국운.
네.
왜냐면 2020년에 너무 사고사고도 많았고 굉장히 힘든 연이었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2021년에 조금 희망을 가질 수 있을지, 그래서 21년에 좀 국운이 어떨지 선생님 생각하시는.
저는 감히 나라점을 갖다 이러라 저러라 내 입에 거론하기는 부족함이 많습니다. 하지만 이 제자들이라면 다 예상을 하고 계실 겁니다. 우리나라가 뭐가 잘못됐다 잘됐다는 우리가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. 단지 올해 해운년에 2000년도에 코로나가 발생하면서 전 세계의 전쟁이라고 볼 수 있죠.
그쵸.
올 하반기 아니면 내년 초까지는 신약이 나와야 됩니다.
네.
전염병이지 않습니까?
네.
그렇기 때문에 신약이 올 하반기 아니면 내년에는 초에는 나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또 신약으로 개발해서 질병이나 유행병이 자제가 돼야 되고요. 자제가 됨으로써 일단 겪은 세계적으로 일종의 질병으로 인해서 그만큼 발전이 디데됐던 부분은 다시 시작이 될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이 어려운 고비가 2003년도가 되면 다시 제자리에 올 거라고 판단됩니다. 약이 나오면 또 신종의 질병이 있을 수 있지만 당분간에 큰 질병은 없다라고 제 점괘에 접신을 받았습니다.
그러면은 내년에 그 좀 이런 올해 너무 저희가 이런 질병 때문에 큰 피해를 받았잖아요. 내년에는 좀 그런 좀 질병이라든지 아니면 자연재해라든지 그런 큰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?
예를 들면은 나라에서 추락사고나 붕괴사고 이런 부분이 간혹 해가 바뀔 때마다 한 번씩 크게 일어나는데요. 그거는 어떻다 개개인 제자마다 함부로 얘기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판단이 됩니다. 하지만 앞으로 이런 질병이 2001년도 초까지 마무리가 된다면 2, 3년, 3, 4년, 5, 6년은 조용히 잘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러면 이 경제가 지금 굉장히 다운이 됐잖아요. 우리나라 전체가. 내년에는 좀 활성화가 될 수 있을까요?
내년까지는 고비를 겪어야 된다고 제 판단이 섭니다. 그거는 제 얘기가 아닌 접신을 받아서 전달을 해드리는 것이고요. 내년까지가 고비고 후년과 초까지도 고비가 있어요. 고비가 있지만 경제는 분명히 2003년 되면 제 자리에 찾아옵니다. 그때는 이제 다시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, 제 접신 받은 답이 그겁니다.
그러면은 이 2020년도 그 힘들었던 우리나라 이제 국민분들에게 2021년에는 좀 힘내시라고 마지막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그동안에 마음 졸이고 뭐 뉴스를 보면 뉴스에서 요즘엔 좋은 뉴스가 별로 없습니다. TV에. 그러다 보면은 질병이나 또 사고 또 살해, 붕괴, 추락, 또 여러모로 불이 나고 화재가 나고 이런 때문에 근심이 많지만 화재 나는 부분도 또 개개인이 조심을 해야 되겠지만 여러 사람이 동참해서 조심해야 되겠고요. 질병은 우리가 원해서 오는 것도 아니고 또 전 세계에서 흐름이 오기 때문에 서로 나라에서 하지 말라는 것 안 하고 마스크를 꼭 착용하라면 하고 시키는 대로 해서 방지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음.
2021년도에는 신약이 꼭 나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그래서 건강 주의하시고 모든 일에 만사 해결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